큰동생들 안녕하세요, 현킴입니다. 겨울에 키작남 크롭 상의 찾으시는 분들 많으셨죠? 오늘은 기본 니트부터 포인트가 되는 니트, 뭐 풀집업 니트 등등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여러분들 시작 전에 제가 직접 만든 현킴 맨투맨 버건디 색상이 새로 출시가 됐거든요. 여기 링크랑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겨울 맨투맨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럼 지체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르아브 브랜드의 whole garment 울 쉐기독 니트입니다. whole garment 쉐기독 니트는 이번 시즌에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데, 일단 이 whole garment 봉제 기법 자체가 아무 공장에서나 못하는 봉제 기법이라서 굉장히 비싼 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쪽에 whole garment 봉제를 해서 몸의 실루엣에 따라 그대로 흘러내리고, 미디움 사이즈 기준이 총장 칠십일이긴 한데, 아 잠시만요. <laughs> 체감상 시보리가 잘 접혀서 접으신다면은 제 생각에는 육십오 정도의 총장 기장감이었고 시보리도 흘러내리지가 않습니다. 아주 만약에 길다 싶으시면 넣입이 가능한 니트라서 넣입하고 입어주셔도 돼요. 애초에 얇기 때문에 넣입해도 붕 뜨지가 않아서 그냥 이쁜 벨트 하나 싹 넣어주고 아우터로 안에 이너로 입기에 정말 딱 좋은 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단은 셔틀랜드 울 팔십, 키드 모헤어 십이, 나일론으로 혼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맨살에 입었을 때 사실 조금은 따갑기는 한 부분이 있어요, 살짝. 근데 좀 계속 입다 보니까 적응이 돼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은요, 바로 이 니트 자체가 그냥 이뻐요. 원단 자체가 보시면은 민무늬가 아니라 하얀색 실이 같이 들어가서 니트 자체가 그냥 색감 포인트로도 이쁩니다. 손목 시보리도 짱짱하게 잘 감싸주기 때문에 코트 안에 혹시 이너 찾으시거나 아니면 뭐 패딩 안에 이너 찾으시는 분들, 얇아서 또 헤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니트였고, 원단 자체가 울이 비중이 많이 높기 때문에 보온성에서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색감이 너무 이쁘게 나왔으니까 맛있는 색상 찍먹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넌블랭크 브랜드와 제가 콜라보한 현킴 램스 라운드 니트. 이건 우리 큰동생들이라면 이미 많이 아시죠? 지금 현재 이 날짜까지 넌블랭크 자체 공홈에서 블프 프로모션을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첫 번째 컬러를 구입하셨는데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other 컬러도 구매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짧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 니트를 만드는 취지는 첫 번째, 총장 기장을 당연히 일 순위로 만들었고, 스몰 사이즈 기준 총장 육십이, 미디움은 육십삼 점 오, 라지는 육십오인데 시보리도 탄탄하게 만들어서 접으신다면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는 줄어드신다고 보면 됩니다. 원단은 램스울 오십, 나일론 오십으로 만들었고 울의 거침을 보완하고 가격도 좀 다운시키기 위해서 나일론을 혼방을 시켜줬고요. 또 체형 보완을 목적으로 칠 게이지 삼합 파치 조직으로 만들었습니다. 셔츠 하나 입어주시고 이 니트 하나만 걸쳐주시면 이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기를 보시면 정말 후기가 많이 좋게 남겨주셨거든요. 후기 보시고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가디건 하나 소개해드릴 텐데요. 엔도어 브랜드의 니들 크롭 가디건. 이거는 아 제가 진짜 입자마자 제가 정말 원하는 핏의 가디건이라고 생각했던 가디건이었습니다. 일 사이즈 기준 총장 육십삼으로 굉장히 크롭하게 나왔고 핏 자체도 과하게 루즈하지가 않고 적당히 루즈하면서 소매도 살짝 한 겹 정도로 실루엣이 쌓이는 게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게다가 기장이 정말 딱 좋아서 키작남 포인트 가디건 찾으셨던 분들은 이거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원단은 아크릴 구십, 폴리 십으로 나왔으며 보시기에는 얇아 보일 수도 있는데 너무 게이지가 얇지 않고 적당히 체형 보완도 가져가는 그런 두께감이어서 보폴라 하나 입어주고 포인트로 이렇게 입어주신다면 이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 다섯 가지의 다른 컬러의 보카시 패턴으로 색이 다 달라요. 손목에 잡아두는 시보리 자체도 쫀쫀해서 루즈하게 딱 손목에서 고정이 됩니다. 간만에 제가 원하는 핏의 가디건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디자인만 마음에 드신다면 정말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네 번째로는 풀집업 니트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요것도 요거 진짜 요물입니다. 인더스트 브랜드의 세미 오버핏 투웨이 하이넥 풀집업 니트, 이 사이즈 기준 총장 육십오로 이것도 정핏 느낌으로 떨어지는데 특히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 셔츠 이너로 입고 아우터로 이 집업 하나만 걸쳐주면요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원단은 울 십, 아크릴 칠십팔, 나일론 십, 스판 이로 나왔는데 체형 보완이 보시다시피 잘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two 포켓이 있지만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이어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집업 니트입니다. 원단 텍스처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만약 이 포켓이 없었다면 굉장히 밋밋한 집업이었을 것 같은데 다행히 포켓이 포인트로 있어서 좋았습니다. 체형 보완을 하고 싶으신 키작남 분들, 총장 짧은 풀집업 니트 찾으셨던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제가 이것도 할인도 꽤 좀 많이 받아왔으니까요. 링크 타고 가셔서 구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코프이 브랜드의 써니 웨이브 스트라이프 니트 루나 스트라이프 니트 브라운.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코프이 컨텐츠를 다뤄드렸을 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쁘다고 해주시고 직접 구매까지 해주셔서 크롭한 니트여서 또 제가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었어요. 이 사이즈 기준 총장 육십일호, 니트로 쳐지는 거 감안하면 한 육십 중반 정도 느낌입니다. 원단은 아크릴 백으로 나왔으며 맨살에 입어도 굉장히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너무 좋았는데 일반 스트라이프 패턴과 웨이브 스트라이프 패턴 이렇게 총 두 가지 디자인의 네 가지 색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색상 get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이쁜 게 바로 이 웨이브 스트라이프 베이지 색상, 이게 가장 많이 손이 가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루나 스트라이프 니트 브라운 색감, 이게 정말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엄청 막 이렇게 헤비하게 두껍지는 않고 또 엄청 얇지는 않아서 적당히 체형 보완이 될 니트이면서 디자인성이 가미된 니트이기 때문에요. 색감만 이쁘시다면 추천드릴게요. 네, 큰동생들 오늘 이렇게 겨울 대비해서 크롭 상의 모음집을 좀 다뤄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많아서 못 고르시겠죠? 그래서 디자인이 다 다른 걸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이쁜 디자인 있으시다면은 이번 겨울도 니트 이쁘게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키작남의 그녀 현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